와, 꼬물꼬물 웨이브로 기선제압까지 확실히 했어요.
좋은 것 같은데요?
와, 여기서 다마고치의 더블. 와, 엄청난 세리머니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세종 페스타 볼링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저와의 대결에서 2연패를 하셨죠?
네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새로운 대결을 준비했는데 오늘 대결 아까 설명 들었죠?
네. 네네. 아까 이제 설명을 들었는데 오늘은 좀 새로운 방식으로 2대2 대결 볼링입니다.
그 스카치 게임은 아니고 이름은 똑같이 스카치 게임처럼 하나씩 넣지만 한 프레임씩 치는 대결입니다. 그러면 저희 팀원 소개 한번 가겠습니다. 우리 다마고치 리포터 한번 가주세요.
갈까요? 오케이, let's go!
네.
자, 일단은 저희 팀이죠. 마스크 기호 1번 일단 인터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마스크팀의 리창용입니다.
와!
<laughs> 컨셉이 뭔가요?
자, 일단은 기호 2번 찜질방 팀의 자기소개 먼저 듣고 가시도록 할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저번에 다마고치에 출연해가지고
<laughs> 네.
다마고치님께 처참하게 1패를 했던 네, 아산에 거주하고 있는 이용택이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는 찜질방 팀의 주장 한증막 랑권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팀 마스크 대 팀 한증막이 붙을 건데 저희 오늘 내기는 간단합니다.
네.
오늘 단판 승부로 밥 내기.
밤내기? 아, 좋아요, 좋아요.
평소에 어떤 거 먹으시죠?
저는 좀 약간 고급 이베리코 그런 거 아니면 좀 시선을 안 주는 편인데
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허니콤 먹으면 됩니다.
<laughs> 많이 나갔는데요.
예, 다마고치와 우리 창민 센세의 몰빵 내기.
저 일단 명칭부터가 잘못된 게 저 라이벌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네, 라이벌 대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와 이제 용택이는 중계를 하고 나머지 두 분에서 이제 대결을 하는 걸로.
네.
오케이, 오케이.
진짜 경기인 만큼 진지하게 멘트는 저희가 칠게요. 그냥 대결에만 집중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어이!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양상?
일단 다마고치님이 지금 폼이 매우 많이 올라오신 상태여가지고 이제 창민군이 상당히 고전을 면치 않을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제가 오늘 봤을 때 왼손 투구잖아요. 네, 왼손 볼러인데 제 one three를 노리는 라인이 오늘 예사롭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던져졌어요.
첫 투구 과연?
역시 제가 이거 경기 전 말씀드렸던 요 왼손 투구로 저희 one three 라인을 공략하는 저 투구, 네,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늘.
아, 그렇죠. 이게 일단 스트라이크가 나온다면 그것 자체로도 훌륭한 라인이기 때문에 <laughs>
네, 과연 지금 창민 친구가 굉장히 긴장을 했거든요. 경기 이거 진짜 모릅니다. 40점이 있기 때문에. 던져졌어요.
살짝 밖으로 나간 것 같은데요. 오!
와, 이러면 모릅니다. 제 1프레임은 스트라이크로 만들어냈어요.
네.
제 2프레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이 프레임은 봐야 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 올라오신 폼을 보면 최소한 스페어는 하지 않으실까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 네.
조금 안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아, one three 라인을 또 노리긴 했는데 조금 이번에 많이 넘어갔죠.
그쵸. 그렇죠. 그래도 아까 전에 경기 내용만 볼 때는 팀으로서는 저희가 이겼지만 개인적인 경기 내용으로는 오늘 전 제가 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 역시 오늘의 MVP는 다마고치라 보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경기 모릅니다.
그렇죠.
저게 은근히 어려운 지금 스페어죠.
네, 맞습니다. 좀 안쪽으로 가는 듯 보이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아, 아쉽지만
네, 지금 2프레임까지 치고 계시는데 경기 양상 어떻게 보시나요?
아야. 네네네네. 지금 제가 과도하게 또 힘이 많이 빠진 상태는 맞고요. 왜냐면 저도 긴장을 하면서 매프 투구를 던졌기 때문에 일단 이겨는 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까랑 비슷하게 가는데요.
아, 오늘 저 스플릿이 많이 나요.
맞습니다. <laughs> 두꺼웠을 때 나오는 스플릿이 또 나왔거든요.
<laughs> 와.
그래도 이런 스플릿은 어느 정도 할만하다고 생각하는 주의여서.
아, 전혀 불가능하진 않죠?
그쵸?
네. 오, 굉장히 소음기 볼링. 아, 좋아요. 이렇게 되면 진짜 경기 몰라지네요.
그렇죠.
지금 두 분 다 굉장히 긴장한 게 눈으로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제 친구가 평소에 저랑 할 때는 이러지 않고 고도의 집중력으로 저를 막 압박을 하는데 오늘은 그거에 좀 배를 더 뛰어넘는 긴장감을 가지고 하지 있나.
네. 제가 봐도 어드레스 자세에 섰는데 다리가 떨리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laughs>
<laughs> 과연?
아, 지금 다마고치 선수 자세가 무너지면서 어깨가 나가면서 지금 자꾸 one three로 과도하게 넘어갑니다. 자, 어깨 잡아야 돼요. 자세 잡고. 던져졌어요.
라인은 좋은데요?
라인 좋은데요? 나이스 커버.
잘 해냈습니다.
와, 다마고치 선수 이게 성장한 게 너무 눈으로 보여요, 지금. 다마고치는 지쳤고 창민 친구는 긴장했습니다.
그쵸.
<laughs> 지금 둘 다 페널티가 있는 상태예요.
그쵸. 하지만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이렇게 잘 해내시는 모습이 그간에 정말 열심히 하셨다는 게 느껴지고.
네. 네. 그쵸, 그쵸.
뭘 아시는군요.
<laughs>
그쵸. 아, 좋아요.
아,
아, 핀이 안 나가네요. 라인 굉장히 좋았죠?
그러니까요. 네, 이번에는 그래도 아까보다 좀 약하게 들어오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 pocketing을 정확히 하면서 그래서 저는 스트라이크의 확률이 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 좀 ten pin이 남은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10번 핀 커버. 이렇게 긴장되는 상황엔 더욱더 어렵거든요.
맞습니다.
이제 던져집니다.
아, 좋아요. 잘 갔습니다.
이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굉장히 지금 3프레임이지만 무슨 한 게임을 이미 친 것 마냥 경기가 굉장히 느리게 흘러간 느낌이에요. 어떠세요?
제가 친구랑 한우 내기를 했었어요. 네. 근데 그거보다 긴장이 엄청 돼요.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라이벌의 대상이 다마고치님이라서
네. 아,
너무 잘 치고 계시.
오, 스플릿! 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말씀드리는 와중에
이걸 모릅니다. 지금 제가 본 게 있어서 제가 전판에 <laughs> 너무 똥을 싸서 그걸 닦으신 게 다마고치님이시거든요.
네. 네네. 아,
절대로 이게 방심할 수가 없어요.
오늘 경기 쉽지 않나요?
아, 너무 쉽지 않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스플릿 커버 도전합니다.
요건 한 핀만 치는 게 제일 안전하죠.
그쵸? 아, 그러니까요.
회를 떴어요.
한 핀도 지금 못 칠 뻔했던 상황입니다.
네. 네. 지금까지 경기 양상 어떠세요?
핸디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안정권에 있기는 한데 잘 모르겠고요.
네네.
갑자기 또 성사된 경기이기 때문에 긴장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너무 진지해요. 이렇게만 아까 쳤었어도 저희가 우승이거든요.
<laughs> 지금 던져졌어요.
이런.
살짝 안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설마.
아, 라인 정말 좋았습니다.
와, 이거 비속어 가능한가요?
아, 비속 안 됩니다.
아, 예, 삐.
아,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와, 이러면은 우리 창민 친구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조금의 핸디를 이제 좁혔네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도 아직 30점 정도가 남았죠.
네, 그쵸.
네, 한번.
아직은 긴장을 놓으면 안 되고 그래도 끝까지 좀 열심히 쳐서 압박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쵸. 네. 던져졌는데 좋은 것 같아요.
오, 아쉽습니다. 지금 라인이 좀 좋아졌어요.
강습 누구한테 받으셨다고요?
네?
강습 누구한테 받으셨다고요?
강습이 이제 김현민 프로님과 조혜슬 프로님. 와, 커버까지.
스페어 깔끔하게 했습니다.
이게 지금 창민 친구에게는 단순한 커버가 아닌 더블, 터키 이상의 압박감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40점 핸디가 있기 때문에.
저는 80점으로도 맞서봤기 때문에 그 기분을 지금 누구보다 더 잘 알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지금 볼을 열심히 닦고 있어요. 저 볼도 너무 세게 닦으면은 긴장되는 상황에는 팔의 피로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죠. 항상 모든 조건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평소보다 러닝 타임이 길어졌거든요.
그렇죠.
던져졌어요.
오, 라인은 좋아 보입니다.
와, 진짜 스플릿이 너무 많이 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방금은 좀 손이 흘렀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라인은 좋았지만 손이 흘러서 볼이 충분한 회전력을 만들지 못했다. 그것이 제 생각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스플릿이 나왔어요. 저거는 또 두 핀도 아니에요.
그렇죠. 아하.
아, 지금 다마고치 선수가 굉장히 여유로워졌는데 이럴 때 확실하게 쳐놔야 돼요.
<laughs>
이렇게 자만하다가 한 방에 뒤집힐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아까 전에도 경기를 할 때도 초반에는 저희가 지는 양상이었는데 후반전에 이제 스트라이크를 이제 이어가면서 그렇게 승리에 좀 방향을 잡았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방금 던졌는데요. 많이 나왔습니다. 밖으로.
오!
오! 핀이 거의 넘어갈 뻔했습니다. 방금은.
몸무게가 한 10kg만 더 나갔더라면 조금 더 영향을 줄 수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laughs>
지금 그래도 커버하기 쉬운 핀이 남았기 때문에 이런 거 자만해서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집중해야 돼요.
한 투구 한 투구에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렇죠. 던져졌어요.
라인은 좋습니다. 좀 도는 듯하지만 <laughs>
나이스. 오, 브레이크 댄스를 선보이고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되면은 핸디 없이 5프레임 기준으로 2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진짜 분발해야 돼요, 창민 선수.
버터만 안 하는 걸로.
네. 많이 걸렸는데요, 이번에.
확실히 방금은 타이밍이 늦어지면서 약간 lofting이 되면서 스피드도 좀 안 나왔기 때문에 라인은 좋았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스플릿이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맞아요. 제 창민 친구가 우리 용택 친구가 말한 것처럼 라인이 굉장히 좋은데 지금 계속 더 많이 걸리냐. 그러면서 구속이 이제 느려지죠.
그렇죠.
아, 라인은 지금 굉장히 좋은데
자, 스페어 도전하는데요. 와, 방금 거는 거의 깻잎 한 장이었습니다.
진짜 아쉽습니다. 지금 굉장히 쉽지 않아요. 프레임 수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볼링인 동호인들이 말하시는 7, 8, 90 나왔거든요.
네네네.
이때 잘해야 됩니다.
9회 말이죠, 거의.
예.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 못하면은 희망이 없습니다.
보여주세요, 집중. 누군가는 창민 씨의 그 꿀팁 크랭커 영상을 보면서 인생 강의라 느꼈을 거예요. 그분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다마고치 던져졌어요.
던져졌습니다.
와, 여기서 스트라이크로 쐐기를 박나요? <laughs> 와, 꼬물꼬물 웨이브로 기선제압까지 확실히 했어요.
이거는 방금은 정말 완벽한 스트라이크였는데요. <laughs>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촬영을 좀 해오시면서 이 경기 운영하는 것도 좀 실력이 많이 느신 것 같습니다.
아, 확실하게 이게 볼링 잘 치는 거랑 카메라 앞에서 볼링 잘 치는 거랑은 다릅니다.
네. 그렇죠. 확실히 다릅니다.
네. 과연 창민 친구, 우리 크랭커 꿀팁을 보고 꿈을 가진 그 소년에게 실망을 시키지 않을 수 있을지. 갑니다. 아, 좋아요. 이번에 좋네요.
방금은 타이밍도 좋았는데요?
아, 핀이 나가질 않아요. 아, 방금 투구는 왜 10번 핀이 남은 것 같습니까?
방금 투구 같은 경우에는 라인은 좋았던 것 같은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끝에서 볼 끝이 좀 약했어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충분한 이 핀 액션이 나오지 않아서 그래서 좀 ten pin이 섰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좋아요. 와, 나이스.
Ten pin 커버는 거의 PBA 선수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인정, 인정. 여기서 만약에 더블이 나온다. 거의 경기가 끝난 거죠.
더블이 나온다면 솔직히 말해서는 이 기세로 봤을 때는 이제 어렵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볼링은 좀 끝까지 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던져졌어요.
라인이 좋은 것 같은데요?
와, 여기서 다마고치의 더블! <laughs> 와, 엄청난 세리머니까지.
세레모니까지.
<laughs> 다마고치님 나와주세요. <laughs> 지금 경기 전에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다가 지금 시작했는데 경기 하길 잘했나요?
네네. 너무 잘한 것 같고요.
네네.
아, 사실 긴장한 척 한 거입니다. 네.
다마고치님 평소에 이제 막 연습을 별로 안 한다, 별로 못 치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께 오늘 경기로서 좀 보여준 것 같은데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아, 맞아요. 비록 오늘도 제가 생각했던 자세보다는 조금 못 미친 자세가 나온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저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요.
네. 네네.
평상시에는 150, 160 껌으로 칩니다.
알겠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창민 친구한테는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좀 끝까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해봐야죠.
라인 좋았는데요. 아,
와, 진짜 이거 모릅니다. 왜 이러죠 지금? 라인 너무 좋아 보이는데.
지금은 자꾸 볼끝이 약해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계속 치면서 좀 캐리 다운 현상이 좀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한 핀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두 핀이 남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커버죠.
좋습니다.
집중해야 됩니다.
정말 부드러워요. 아, 나이스 커버.
좋은 커버입니다.
창민 친구가 이제 좀 긴장이 풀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긴장 풀렸는데 너무 늦게 풀린 것 같습니다.
아, 다마고치가 오늘 뭐 스트라이크, 뭐 더블, 브레이크 댄스 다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제로투만 나오면 될 것 같거든요.
그쵸. <laughs> 과연 터키 도전 가능할까요?
제로투 나오나요? 제로투?
아, 좀 약해 보이는데,
까비. 굉장히 자신감이 가득 찼어요 지금. 저렇게 신난 거 처음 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 경기 전에 Attention M을 조예슬 프로님께 뚫고 왔는데, 아, 조예슬 프로님의 저 Attention M이 경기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 사랑한다고 하시네요.
또 지금 사용하는 볼이 레인과의 마찰이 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실수인가요? 하지만 커버.
일단은 볼을 잘못 선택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다른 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창민 친구가 볼 선택에 있어서 미스가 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경기는 끝났지만, 네, 다른 볼로 한번 쳐본다고 합니다. IQ인가요? 와, 확실히 많이 치고 들어와 주네요.
아하.
그냥 제가 못 친 걸로 할게요. <laughs>
투구 던져졌죠? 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되면 다마고치 선수의 마지막 10프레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0프레임 첫 투구. 라인 좋은데요?
와, 이거는 너무 아쉽네요.
방금은 정말 좋았는데 이런 거는 이제 보통 운이 없는 경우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무거워서 나는 것도 아니고 얇아서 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파운드가 또 13파운드다 보니까 조금 더 힘이 클 것 같아요. 와, 스트라이킹까지. 와, 창민 선수 지금 고개를 떨궜어요. 던져졌어요. 오! 오!
잘 넘어집니다. 왼손에
오! 제로투까지.
오늘 나온 건 다 나오는데.
180으로 다마고치 마무리. 오!
프레임.
던져졌어요. 아. 어? 아, 커버 진짜 확실합니다.
아, 커버 확실하네요.
스플릿은 어쩔 수가 없어요. 던져졌어요. 스트라이크였으면 좋겠는데요. 아, 아쉽네요. 나이스 나이스.
볼링 남아고찡!
네, 이렇게 핸디 포함 220대 154점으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두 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식사는 그렇다 치고요.
네.
저는 그래도 나름 서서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눈물이 좀 보이신 것 같은데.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식사 대결 우리 몰빵 라이벌 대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네, 그럼 저희는 이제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해설에 수고를 해주신 우리 용택 친구 마지막 한마디.
아, 그래도 확실히 이게 다마고치님이 정말 연습을 많이 하셨는지 실력이 많이 늘으셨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래도 오늘 좋은 경기를 펼치셔서 정말 보기 좋았고 앞으로도 많은 컨텐츠 기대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